안녕하세요. 뺑소니 킴입니다. 이거 참. 지금 맨날 이렇게 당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봅시다, 이거. 1.7% 여기. 봅시다, 봅시다. 이거 주말 또 저기 저녁 먹기 전에 잠깐 또 한번 분석해야지, 이거. 어? 우리 이걸로 승부를 봐야 되잖아, 우리는. 어? 지금 내 이렇게 벌레같이 벌어가지고, 그래, 이렇게 벌레같이 벌어도 계속 이기기만 하면은 13년도 12월이면은 15억이 찍히거든요, 천불 챌린지가. 근데 그 전에 큰 손실을 한번 볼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좀 그래. 그래서 여지껏 연승을 거의 한 20연승 한 것 같거든요? 한 20연승 정도 한 것 같은데, 한 번도 손절이 안 났어. 20연승을 하니까 지금 이렇게 어찌 됐던 간에 우상향은 해요. 참, 네. 왜 이렇게 또 이렇게 안 돌아가. 우상향은 하고 있는데, 이거 참 고민이 됩니다, 이거. 일단 우리 저기 레버러지 좀 봅시다, 이거. 자, 올 레버러지 지금 롱이 미쳤죠? 예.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정신 나간 것 같고, 일단 이거 좀 나와야 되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 이상하네. 이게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가운데 찰 때까지 기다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얘가 요 앞으로 전진할 때까지. 약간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정신이 헷가닥 돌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나 싶은데, 하여튼 이게 좀, 이게 롱 지금 계속 지금 이렇게 이러고 있으니까, 응? 이러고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은 무슨 현상이 좀 벌어지냐면, 이제 alt들 잘 봐야 돼. alt들이 반응이 없다? 그러면 이제 내려가는 거야. 근데 alt들이 이제 뭐 반응을 살짝 뭐 한다든지 이런다? 그럼 이제 그 공포를 이겨낸 거죠. 하여튼 이게 중요한 좀 지표가 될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이게 안 돌아가니, 아이씨. 응?
아니, 넘어가 일단. 넘어가고, All leverage 상황은 이렇고, 하이 레버리지는 이거 왜 안 돌아가지? 일단 하이 레버리지 약간 좀 이따가 보류. 그리고 얘는 320선이거든요. 320선. 뭐 비슷해요. 여기 똑같아. 지금 상황이 320선이고 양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거슬리지만 양은 그렇게 많지 않고, 미디움 레버리지는 거슬리네요. 위아래 좀 다 좀 어떻게 정리가 돼야 되는 지금 상황이에요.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제가 봤을 때 숏으로 가는 것보다는 롱으로 한번 가야 되지 않나, 한번 올라가야 되지 않나 싶어요. 지금 상황이. 그냥 초기화하는 게 나았네요. 우리 하이 찍혔나요? 하이? 하이 나왔나? 안 나오네. 하이가 여기 검색이 됐는데 저쪽은 검색이 안 됐고, 그러면은 우리 일단 이걸로 봅시다. 예, 지금 all leverage에서 봤듯이 여기가 지금 받쳤어요. 지금 미친 거죠. 미친 거 같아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미친 거 같아. 그러니까 377, 377 여기 진짜 유력하거든. 여기 377, 377 숏이 진짜 유력해요. 제가 봤을 때 377 딱 좋거든. 373, 373 여기 딱인데 좀 거슬리니까 뒤에다가 좀 이렇게 해놓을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은 373, 373 여기서 좀 잘못했네. 여기거든? 여기서 아마 숏을 많이 탔을 거야. 그러면은 지금 1.7이면은 1.7에서 1.9 그리고 2%면은 50배는 다 날아간다고 보면 돼. 50배 다 날아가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거의 과욕도 그런 과욕이 없어요. 얘가 지금. 이게 지금 계속 받치고 올리고 받치고 올리고 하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오랫동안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이 벌 받습니다, 이거. 이 롱충이 새끼들 이제 벌 받게 돼 있어요. 왜냐면 지금 롱들이 아마 지금 고배 같은 경우는 한 200% 찍혔을 거예요. 200에서 220% 정도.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상승할 때 이제 추매하고 뭐 아주 난리가 나겠지. 그럼 이제 지금 세력이 유일하게 기다리는 거는 여기야, 여기. 여기가 차길 바라는 거죠. 여기가 꽉 그냥 피라미드 같이 그냥 꽉, 알이 다 100인, 그 꽃게 같이 100이길 바랄 거예요, 아마. 아마 바랄 건데 고민이 많겠죠. 왜냐면 이게 올렸다가 이 새끼들이 다 익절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계속 아마 가만히 있을 거예요. 가만히 있다가 한번 쫙 한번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계속 여기서 숏이 받치면서 계속 숏이 쌓이고 지금 상황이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지금 죽어줘야지 이게 지금 살 수는 없어요. 예. 이걸 어떻게 데려가? 이걸 데려갈 수가 있나? 봅시다. 일단은. 일단 보긴 보는데 500까지 지금 몇 프로냐면은 여기서 지금 500이면은 그렇게 뭐 하지도 않네요. 그렇게 한 3%? 한 3% 되는데 일단 봅시다. 이거 일단 보고 지금 상황은 이렇고 종합적인 거 한번 볼게요. 종합적인 거는 지금 이런 상태예요. 이런 상태고 이게 정리가 돼야 될 것 같아. 이게 지금 373, 373, 375. 아, 여기까지 375 여기까지 쫙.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렸다가 그 다음에 내렸다가 하이 쌓이고 두 번 쌓이면 두 번째 딱 털고 내려가는 거지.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 딱 좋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살짝 들어 올려서 뜨뜨뜨뜨뜨 없앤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쭉 내리면은 고배 숏이 또 쌓이거든요. 그럼 이제 2단 적층 됐을 때 그때 딱 두 번 터트리는 거지. 두 번 터트려서 373까지 딱 처리를 하고 373인데 갑자기 막 뭐 미친 고배가 또 쌓였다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485까지 들어 올린 다음에 그 이제 롱들이 많이 쌓이면은 이제 그거 그대로 받아가지고 그대로 밑으로 그냥 쫙 내리꽂는 거죠. 아마 지금 상태에서는 롱 힘을 좀 이용을 할 가능성이 커요. 숏 롱, 그러니까 일반 유저들의 숏 롱의 그런 그 걸리는 거를 이용해서 계속 제자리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게끔 만들다가 위로 한번 퍽퍽퍽퍽 하고 그 다음에 내리면은 제가 봤을 땐 괜찮아 보여요. 그렇게. 예. 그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왠지. 그렇게 하면은 좀 괜찮아 보여.
괜찮아 보이고, 근데 단지 좀 무서운 거는 지금 너무 여기가 많이 내려왔다는 거야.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여기가 진짜 역사상 진짜 저점이잖아요. 저점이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진짜 저점이라서 이렇게 한번 위로 한번 쭈악 한번 들어 올릴까봐 난 그게 무서운 거지. 예. 그게 좀 무섭긴 해요. 그게 무섭긴 한데 그래도 지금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는 있습니다. 지금은 아닐 것이다. 지금은 아닐 것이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쭉 해서 아무튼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부터는 틱당 들어가는 그게 좀 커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여기서부터 60%가 내렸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내리면은 요만큼만 내려도 50%, 60%야. 요만큼만 내려도. 여기서는 폭이 컸잖아요. 근데 여기서 폭이 작아도 커요, 이제는. 크기 때문에 되게 무서운 그게 시작이 됐어요. 시작이 됐고, 그리고 이제 아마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긴 해요. 그러니까 위로 상승을 해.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비트코인이 뭔가 저기 우주까지 갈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고 상승을 하긴 하는 게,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은 한정적이고 달러랑 원화랑 엔화랑 위안화는 미친 듯이 찍어냈어요. 우리 창펑 형이 이런 말 하잖아. 미국 달러같이 내가 바이낸스 코인을 찍었으면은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물가가 8%로 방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느냐. 막 그런 말 하잖아. 미국 조롱하는 거죠. 내가 바이낸스 코인을 달러만큼 찍었으면은 생각을 해봐. 우리 창펑 형이 바이낸스 코인을 달러만큼 찍었다. 그러면은 그 코인에서의 그런 인플레이션이, 에? 가격 하락이나 이런 것들이 이게 방어가 되겠어? 근데 달러는 방어가 되죠. 되게 웃기죠. 이게 웃긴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통화는 all credit, 다 신용인데 이 신용이 무너지지만 않으면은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코인은 극단적으로 무너집니다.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더 투명하다고 봐야지. 결국에는 달러를 그렇게 많이 찍어댔으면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금값이 이렇게 달러를 미친 듯이 찍어도 금값이 안 오르잖아. 응? 그리고 부동산 지금 떨어지죠. 근데 한 100년, 200년 이렇게 한번 봐봐요. 금값. 결국에는 통화 찍어낸 대로 올라가요. 아, 물론 우리가 100년, 200년 못 살지. 못 사는데 기계의 기울기가 결국에는 간다는 거야. 결국에는. 종이를 미친 듯이 찍잖아. 그거를. 미친 듯이 찍잖아요. 그럼 어떡하겠어 그거를. 그리고 우리나라 부동산 같은 경우는 조금 특수한 상황이죠. 왜냐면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주택은 계속 때려 짓고 있는데 인구는 감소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자영업 되겠어요? 안 되죠. 인구수가 줄어들면은 먹는 사람도 줄어드는데 뭐 하루에 3끼 먹지 뭐 부자는 뭐 하루에 15개씩 먹어요? 아니잖아요. 3끼 먹잖아. 돈 많이 벌어도 3끼, 돈 적게 먹어도 3끼. 응? 밥 3번 먹는다고. 그러면 인구수가 줄어들면 어떻게 된다? 자영업이 힘들다. 자영업이 힘들면 어떻게 된다? 월세가 그게 안 된다. 집주인도 힘들다. 응? 자영업이 힘들면 건물주도 힘들다. 응? 다 힘들어지는 거야. 다 힘든 거야 그냥. 요식업은 뭐다? 이제 계속 힘들어진다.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 없는 거예요 그게. 없는 거야. 그런 이제 특수한 그런 게 있죠. 그런 게 있지만은 아무튼 뭐 코인 얘기하다 갑자기 뭐 이상한 딴 데로 샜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우리 창펑이 형도 이제 좀 미 연준을 조금 좀 덜 놀려야 돼. 맨날 그렇게 놀리다가는 응? 큰일 난다니까? 적당히 놀려야지. 아무튼 그렇고 결국에는 이 한정적인 코인들은 채굴에 의해서 찍히는 것들, 그리고 이제 뭐 BNB 코인이라든지 뭐 이런 그 채굴형 코인들 있잖아요. 한정적인 것들, 이런 거 오르게 돼 있어요. 리플 같은 경우도 무한 발행이 가능하지만은 1억 개인가 그걸로 제한한다고 했죠. 그걸로. 그리고 이제 리플사에서 다 팔았어요. 예전에 리플사에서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다 팔았어. 그래서 아마 리플도 뭐 판결이나 이런 거는 모르겠고 그거는 이슈고, 일단 그냥 발행량과 그런 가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뭐 쓸만하죠. 예, 쓸만해요. 예, 리플 같은 경우는 전송 속도도 빠르고 그러니까 좀 괜찮죠. 트론도 괜찮습니다. 트론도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예.
그리고 좀 암적인 시장에서 트론을 많이 쓴다고. 이거 그냥 들은 얘기예요. 잊어버리세요. 농담입니다. 예, 농담이에요. 농담이니까 그냥 지워. 그냥 내 말은 그냥 한번 듣고 지워요. 지워. 그냥 지우고. 아무튼 이 전송 속도가 빠른 코인들 이런 거 좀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알트도 그런 거 좀 괜찮고, 리플도 나쁘지 않죠. 예, 그리고 수수료 싸고, 예, 수수료 싸고, 그리고 BNB도 괜찮아요. BNB 바이낸스 코인도 나쁘지 않아요. Not bad야. 예, not bad예요. Not bad고, 이제 거래 시장이 점점 이제 커지거나 할수록, 왜냐면 이제 BNB 코인이 지금 이제 내려가죠. 내려가는데 이게 지금 뭐라 그래야 되나? 일단은 개수가 굉장히 제한적이고, 내가 봤을 때 좀 주관적인 거야. 좀 되게 제한적이고, 그리고 이게 거래량이 많아지거나 이제 거래소를 많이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 BNB가 가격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수수료 때문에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 저도 저 BNB를 그 수수료 때문에 가지고 있어요. 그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거래량 좀 되고 BNB 코인 한 4천만 원 정도, 지금 가격으로 한 4천만 원 정도 들고 있으면 지정가는 마이너스입니다. BUSD 거래할 때 지정가 마이너스 수수료가 나와요. 이게 적은 것 같지만 되게 커요. 이게 커. 왜냐면 이게 고배도 그렇지만은 시드가 커지면 이 마이너스 수수료 상당히 큽니다. 크고, 그리고 이제 이 마이너스 수수료를 왜 주냐면은 세력들 많이 오시라고. 세력들 많이 오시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유치를 많이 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되면은 세력들이 BNB 코인을 많이 보유를 하겠죠. 많이 보유를 하면서 그게 버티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면서 바이낸스의 그런 미래지향적인 그런 정책과 그런 걸 여지껏 쌓아왔던 그런 신뢰를 바탕으로 BNB를 굉장히 많이 삽니다. 세력들이. BNB를 많이 사서 그렇게 많이 보관을 하고 있죠. 보관을 하고, 그리고 그걸로 수수료를 감면 혜택도 받으면서 여러 가지 혜택을 받아요. 예. 그리고 BNB 코인을 많이 보유하게 되면은 USDT로 거래할 때도 수수료가 무진장 많이 깎입니다. VIP 9단계까지 끌어올리게 되면은 거의 제로 수수료에 가까운 그런 선물이 가능하고, 현물 같은 경우 수수료가 없죠. 없어서 세력들이 좋아하죠. 좋아합니다. 굉장히 좋아하죠. 아무튼 이상한 잡소리를 좀 했는데, 아무튼 우리는 뭐 그렇게 그런 게 중요하지 않죠 지금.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0.1% 아니 1% 2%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지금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건. 잡소리가 되게 길었네요. 아무튼 잡소리가 좀 길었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제가 하는 말은 다 공상과학 소설 이야기입니다. 믿을 게 하나도 못 됩니다. 그죠? 예, 믿지 마시고. 아무튼 여기 적어놨죠. 개인적인 관점 공유일 뿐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예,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좀 올라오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숏을 칠 예정입니다. 좀 이제 거래량이 팍 터지면은 그때 한번 숏을 한번 쳐볼 거고, 그리고 이제 각종 감시 장치를 좀 걸어놨어요. 제가 이제 이 프로그램도 조금 만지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랑 이런 거 감시하는 걸 좀 이렇게 해놨는데, 해놔가지고 한번 밖에 나가 있어도 이렇게 싹 해서 하는 방식으로 해서 한번 잘 해보려고 해요. 스마트하게. 자리를 꼭 지키고 있지 않아도. 아무튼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순항 중이긴 해요. 순항 중이긴 한데 좀 벌어야 돼요. 지금 좀 벌어놔야 돼. 왜냐하면은 손절할 때가 있거든. 지금 운이 좋은 거야. 응? 운이 좋아서 지금 손절 안 했지. 크게 손절합니다. 이러다가 크게 한번 나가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벌 수 있을 때 좀 많이 벌어놓고, 그 다음에 손절도 좀 짧게 짧게 하고 그렇게 지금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지금 짤만 치고 좀 그래요. 지금 상황이. 너무 짤만 쳤어 지금. 너무 짤만 쳐서 일단은 한번 볼게요. 보고 주말 잘 보내십시오. 네, 주말 잘 보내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은 우리 미국 분들 많이 보시던데 이해를 못 하겠지. 그냥 뭐 이게 선만 보세요 그냥. 이것만 봐. 솔직히 이 선 쳐놓으면은 이대로 이렇게 하면 이제 뭐, 응? 알아서 하는 거지 뭐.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저는 밥을 먹으러 나갔다가 좀 놀다 오겠습니다. 예, 놀다가 이제 감시해 놓은 게 뭔가 경고가 뜨면은 그때 이제 뭔가 이제 원격으로 숏을 쳐볼게요. 원격 숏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너무 말이 많고 이렇게 조금 저거 할 때는 음소거하고 그냥 이거 청산맵만 보세요. 청산맵이란 이것만 봐. 예. 내 말을 들을 필요가 없어. 솔직히 그렇게 주의 깊게 그렇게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 괜히 그냥 막, 어? 그냥 대사와 대본이 없어요. 저는 편집도 안 해. 그냥 생으로 그냥 녹화하고 그냥 하고 그냥 땡이야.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심도 있게 들을 필요는 없어요. 아무튼 <clears throat> 그래도 구독해주시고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조만간 또 구독자가 100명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2명 남았는데 <laughs> 이게 100명 찍기가 그렇게 힘들다면서요? 광고 안 하고. 어? 광고 안 하고 100명 찍기가 그렇게 힘들다고 합니다. 1000명 찍는 것보다 100명이 훨씬 힘들다는데? 말로는 그래요. 예. 아무튼 저는 좀, 뭐랄까, 이게 이렇게 하면서 분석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금방 갔는데, 제가 보니까 한 4, 5개월 걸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떤 분은 이제 100명은 좀 쉽게 쉽게 찍는데 그 뒤가 어렵다고 하는데, 그거는 그거래요. 광고 막 하고 이렇게 밀어주기 해주고 막, 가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하면은 금방 찍히는데 그 다음부터는 안 늘어나는 거지. 네. 아무튼 잡소리가 길었는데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 네. 성투하시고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과거 것도 좀 보세요. 과거 거. 차트 비슷한 거 있으면은 이때 한번 청산맵 봐봐야겠다 그러면 제 거 유튜브 검색해서 날짜 검색해서 한번 그때 상황 한번 보시고 또 아, 이땐 이랬구나 하고 또 참고하시고. 전 되게 도움 많이 되던데. 난 내 유튜브를 내가 많이 봐. 전 되게 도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그렇게. 한 1년에서 한 2, 아, 3년, 1년만 쌓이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 1년. 진짜 제일 베스트는 5년 정도 쌓이면 최고일 것 같아요. 상승장 한 번, 하락장 한 번, 상승장 한 번일 때 그때가 딱일 것 같아요. 상승장 그대로 보면 되잖아. 딱 제가 바라는 건 딱 그거예요. 선물해서 우리 좀 어차피 할 선물이라면 잘해서 돈 좀 벌어서 좋은 일에 좀 쓰고 응? 외화도 좀 벌어오고. 이게 외국 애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돈을 많이 따면은 외화벌이 하는 거 아니야. 외화 좀 많이 벌어서 이 출산율도 낮은 나라인데 돈 좀 국내에다가 좀 풀고, 응? 그렇게 하면은 좋지 않겠어요? 좀 잘 해서 좀 많이 벌자고요, 우리. 좀 많이, 많이 벌어봅시다, 좀. 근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올려드릴게요.